자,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챌린지. 지금 삼십육 일째입니다.
골반을 확실하게 써주신다는 과정을 최대한 먼 곳에서 만나준다는 느낌.
육삼공 운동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몸이 좋아지긴 했는데 가슴 쪽을 조금 더 키우고 싶고, 아, 이제 프사오는 수목금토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라톤 나가서 <laughs> 이제 뛰었는데 뛰자마자 아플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어떤 형태로든 운동을 시작하는 것을 약속해 주십시오. 아, 갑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저희 소박한 아침입니다. 이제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Start to go
Task or like subjective task.
<laughs>
되게 급하게 얘기를 이 개인화 서비스를 제공한
They doesn't know they
Conscious한 그런 person으로 discussion 할 때 우리가 좀 참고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해도 되는데 안 해도
숫자가 많아지고 있는데 awareness와 관련된 activity
이제 뭐, 뭐, 뭐.
완전 안 좋 커버 치려고 하는 그런 코스랑 관련이 돼 있잖아요.
아니 뭐 다섯 시간이 걸렸다.
음, 정말 모든 것이 바뀌어서 어, 언제라.
어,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왜요?
최악이었어요.
왜, 왜 최악이에요? 재밌었는데. 연결해주는? 예를, 아, 예를 들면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이에스지 높으면 transparency가 높았으니까 product transparency도 높을 거야.
이런 적 있으셔가지고.
그래서요. 그래서 아니 시키는 대로 하는 건데요?
아, 너무 사적인 일이잖아요.
아, 시키는 대로 하는, 아, 그 저만 나오게 할게요. 그래서요?
너무 놀랬어요.
<laughs> 가고 싶지 않아요, 축제? 아, 근데 왜 자꾸 나한테만 못 시키고. 제일 좋아하는 생선집. 아, 맛있는 고등어 갈치도 안 먹어.
네, 좀 더 힘들걸요?
음. 와, 너무 잘 먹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 오늘 되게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제가 졸업 논문으로 작성한 두 개 논문이 있는데 두 개 에세이 중에서 하나가 이제 거의 게재되기 직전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Business Ethics and the Environment and Responsibility라는 저널에 거의 이제 조금만 고치면 게재될 수 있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근데 뭐 연구를 하시지 않는 분들한테는 관련이 없는 얘기지만 어쨌든 저도 나름대로 어려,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박사과정을 잘 마무리해서 졸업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거를 이제 해외 학술지에 게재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졸업한 지 이 년 만에 이제 세계적인 학술지에 이제 게재가 되면 아, 저, 제가 박사과정 동안 그동안 했던 연구가 학술적으로도 의미가 있고 그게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있는 하나의 이정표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갑니다. 확실하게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스트레스 같은 것은 없습니다. 아, 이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저도 힘들어. 이제 퇴근합니다. 또 가서 일하겠습니다. 학교가 예뻐요. 감사합니다. 사실 새벽 여섯 시부터 나왔으니까 지금 저녁 여섯 시면 나온 지 열두 시간 됐거든요. 집에 들어가서 뭐 유-, 영상도 좀 만들고 또 좀 더 밀린 일 정리도 하고.